평양의 문수지구에 류경구강병원이 훌륭히 일떠서 개원하였습니다.
당창건 기념일을 맞으며 개원한 우리 병원은 인민들이 건강 증진에 언제나 깊은 관심을 돌려오신 위대한 대원스님들이 숭고한 뜻을 빛나게 실현해 나가시는 경의하는 원수님의 발기에 의하여 최상위 수준에서 새로 건설된 종합적인 구강치료 봉사기지입니다. 경의하는 원수님께서는 두 차례나 이곳을 찾으시어 인민들이 실질적인 덕을 볼 수 있도록 병원을 훌륭히 완공하도록 세심한 가르치심을 주시었으며 귀중한 구강 설비들도 보내주시고 친히 류경구강병원이라는 이름까지 지어주셨습니다.
류경구강병원에는 모든 치료 환경과 조건, 설비들이 최상의 수준에서 훌륭히 갖추어져 있습니다. 병원이라기보다 극장에 들어선 느낌을 받게 하는 류경구강병원은 바닥으로부터 벽체, 천정 등 모든 세부들이 볼수록 화려하고 정갈하여 사람들의 감탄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병원의 매 구획마다에 걸려있는 안내판을 보면서 사람들은 자기가 목적한 치료실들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일 층에는 구강진찰 및 구급실, 종합실험검사과, 보철과 등이 있으며 이 층에는 구강렌트겐과, 내과, 외과, 교정과, 소아과가 있습니다. 현대적인 치료 설비들이 완벽하게 갖추어진 이곳에서 사람들은 진찰과 치료를 비롯한 의료상 방조를 충분히 받을 수 있습니다.
이번에 경애하는 원수님께서는 우리 병원에 세계적 수준의 첨단 설비들을 모두 안겨주셨습니다. 그래서 모든 치료실들에 설치된 구강종합치료기와 같지만은 우리 구강종합치료기도 그 환자나 의사가 모두 편리하게 설계되어 있고 또 그 기능상 볼 때에도 모두 세계적 수준의 그런 치료 설비들입니다.
저도 발전됐다고 하는 어느 한 나라들의 구강병원들을 몇십 개 돌아봤는데 이렇게 멋있는 환경에서 훌륭한 조건에서 최첨단 설비로 치료하는 병원은 아직 보지 못했습니다. 이 모든 환경, 이 모든 치료 설비들이 다 우리 인민들을 위해서 경애하는 원수님께서 보내주셨으니 정말 인민을 위한 우리 원수님의 사랑은 끝이 없습니다. 우리 과뿐만 아니라 기공실, 렌트겐실 비롯해서 모든 과의 치료 설비들이 최첨단, 최신식 설비로 그 다 갖춰져 있습니다.
병원에는 또한 구강위생용품을 전문으로 판매하는 상점도 있습니다. 여기서는 치약, 칫솔, 혀솔, 혀글깨를 비롯하여 입안위생과 관련한 각종 구강위생용품들이 일식으로 갖추어지어 이곳을 찾은 환자들과 손님들의 편의를 도모해주고 있습니다. 류경구강병원에서 사람들의 눈길을 끄는 것은 아이들의 동심에 맞게 특색 있게 꾸려진 이 층의 어린이 치료실과 각종 유의시설들이 들어찬 놀이장입니다.
이렇게 훌륭한 병원에서 치료받으면서 경애하는 원수님이 사랑을 피부로 느끼게 되었습니다. 우리 사회주의 보건제도가 세상에서 제일입니다.
정말 이런 훌륭한 병원을 세워주신 경애하는 원수님께 우리 인민들의 간절한 마음을 담아 고마움의 인사를 드리고 싶은 심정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종합적인 구강치료 봉사기지를 마련해 주시려 마음 쏘으신 절세위인의 위대한 사랑에 떠받들려 솟아난 류경구강병원은 오늘도 큰 문을 활짝 열고 조국인민들을 반기고 있습니다.